역시 전지현 씨의 결혼식에는 달라도 뭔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뜨거운 관심사 웨딩드레스는 물론이고요. 결혼식 비용에서부터 예식의 규모까지 아주 크고 남달랐는데요. 결혼식과 관련한 이모저모 지금부터 살펴볼게요. 지난 13일 저녁 4월에 새 신부가 된 톱스타 전지현. 역시 전지현답게 무척이나 화려하고 럭셔리한 웨딩이 펼쳐졌습니다. 무엇보다 여자가 생애 가장 아름답다는 최고의 날, 전지현은 평소보다 더욱 아름다운 자태를 뽐냈는데요. 과연 그녀가 어떤 웨딩드레스를 입을지도 큰 관심을 끌었었죠. 또한 대부분의 톱스타들과는 다르게 결혼 발표 직후부터 무협찬 결혼을 선언해 개인 비용으로 드레스를 직접 구입한 것으로 알려져 특별함을 과시하기도 했는데요. 결혼식 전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전지현은 영국 왕세자비 케이트 미들턴이 좋아한다는 제니 팩햄의 여신 스타일 웨딩드레스를 입고 등장했습니다. 비즈 장식이 달린 시스루 원단으로 우아하면서도 럭셔리한 자태를 뽐냄은 물론 치맛단이 풍성하게 떨어지지 않는 차분한 롱드레스로 여신의 이미지를 더욱 높였고요. 헤어는 깔끔한 up 스타일에 보석 액세서리를 매치해 은은한 신부 메이크업과 함께 자연스러운 전지현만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줬습니다. 드레스 아래 숨겨진 웨딩 슈즈 역시 그레이 컬러 세팅과 화이트 스와로브스키 스톤이 어우러진 스트랩 슈즈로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줬고요. 전지현의 완벽한 웨딩룩을 완성해준 이 웨딩 슈즈의 가격은 약 200만 원대. 또한 전지현이 결혼 본식에서 입은 드레스 역시 미국 유명 디자이너 리 마크라가 디자인한 드레스로 가격은 무려 8천만 원 선. 게다가 전지현이 직접 구입한 것으로 알려져 더욱 화제가 됐었죠.
본식 드레스 고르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래서 무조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과 또 저를 가장 이뻐 보일 수 있는 드레스로 선택하시라고 항상 말씀해 주셨고요. 네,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이렇듯 전지현의 취향으로 직접 고른 본식 드레스의 브랜드는 풍부한 색감과 수공예 작업으로 세련된 기품을 자아내 국내에서는 이혜영, 김희선, 현영 등이 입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대체적으로 심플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으로 청순한 전지현의 매력을 부각시킨 스타일이었는데요.
결혼식 2부 피로연에서는 시할머니 이영희 씨가 직접 디자인한 한복을 입고 하객들에게 인사를 해 시선을 압도했습니다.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운 소재와 정성껏 수놓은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아름다운 복식이었는데요. 또한 앞서 결혼 전 전지현이 공개했던 웨딩 화보에서 착용한 보석은 35억 원 상당의 노란색 빛이 감도는 옐로 다이아몬드 티아라로 큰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그리고 전지현의 결혼식에서 화제가 됐던 것, 바로 취재진들에게 답례품으로 건넨 양초였는데요. 양초 케이스에는 영어로 전지현이라고 써져 있었으며 한쪽에는 언약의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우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아내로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라는 글귀가 적혀 있었습니다. 참석한 전원에게 전달된 소박하면서도 정성이 느껴지는 센스 있는 답례품에 많은 이들이 감탄했다는 후문인데요. 결혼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명품 업계로부터 드레스부터 액세서리까지 다양한 협찬 제의를 받았으나 모두 거절한 것으로 알려져 더욱 궁금증을 자아냈던 톱스타 전지현의 웨딩 스타일. 두 벌의 드레스와 시할머니 이영희 디자이너의 한복, 그리고 정성 어린 답례품까지 그야말로 전지현다운 화려하고도 멋진 결혼식이었습니다.